물 밖에 나가고 숨을 한번 푹 하고 내쉬면은 이 짝 뒤에 있는 코에서 물줄기가 그냥 뒤통수에 달렸다. 엄청나게 깊고 어마어마하게 음다 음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 게. 어?
예, 잘 봤습니다.
등신 마냥 하면 뒤지는 게.
다시 보니까 <laughs> 쑥스럽네요. <laughs>
아무튼 매 작품마다 맡으신 역할은 다 범상치가 않아서 그것이 혹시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때가 없습니까?
예, 부담이 될 때도 있죠. 그래서 어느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근데 그런 류의 그 작품이 꽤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요.
예,
그렇지 않고 여기에서는 그냥 묻혀가는 게 되게 작품을 위해서 좋은 선택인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는 또 조금 웬만하면 이렇게 좀 그 강도를 낮추려고 되게 노력을 하죠.
예, 예.
예.
배우란 보통 사람의 특별한 직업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근데 대개 배우들은 좀 특별한 사람이라는 인식도 있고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거든요. 그게 다른 분들, 그러니까 관객들이 그렇게 생각해 주면은 그거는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사람, 그러니까 어느 직업이든 간에 그렇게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될 그 사람이란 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네.
특별한 직업이라고 표현하신 이유는 그럼 뭡니까?
네, 그러니까 대중한테 많이 이렇게 노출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서 이제 다른 직업보다는 네, 조금 별날 수 있다라는 의미죠.
예, 예, 예. 피곤하신가요, 혹시 그런 부분들이?
어떤 게요?
제 질문을 잘 이해를 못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드디어 나오셨군요. 죄송합니다. 긴장을 한다고 했는데.
예.
네.
그러니까 대중들한테 계속 보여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피곤하게 느껴진다든가.
그럴 때도 물론 없지는 않지만요. 그게 저의 또 직업이니까 그거를 되게 제 스스로 되게 피곤해 한다면은 그만둬야 되겠죠.
예,
또 못 알아봐주고 저에 대해서 그런 오히려 또 반대여도 그거 역시 또 피곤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예. 참 어려운 직업일 것 같습니다.
네.
유해진 씨의 말로만 들어봐도 보통 사람인데 또 여러 사람들한테 보여져야만 하고, 예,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말씀을 하신 이유가.
확실히 이해 가세요?
<laughs> 예.
<laughs>